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언제까지나 아픔이 가시지 않는 상처를 지니고 있는 것과 같다. 1년 전에 당신 몸 어디엔가 부스럼이 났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것이 몹시 심한 상태였다고 합시다. 하지만 지금도 그것이 아픈가 하면 이제는 아프지 않습니다. 대자연의 생명은 상처를 치유하고 그 아픔을 제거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와 똑같이 만일 누군가가 당신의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당신에 대하여 거짓말을 하거나 중상하거나 여러 가지 악담을 한 경우에 당신은 그 사람을 생각하면 부정적인 기분이 드십니까? 그 사람이 머리에 떠오르면 창자가 뒤틀리는 듯한 기분이 드십니까? 만일 그렇다면 증오의 뿌리는 또 거기서 당신과 당신의 선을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언제까지나 아픔이 가시지 않는 상처를 가지고 있는 몸과 같은 것입니다. 몸쪽의 아픔은 얼마 안 가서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낫는 것이 대생명의 의지이고 당신도 낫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당신은 대생명과 똑같은 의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음의 상처가 쉽게 낫지 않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그것은 당신이 대생명의 의도에 반하여 용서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잘 생각하여 보십시오. 자기의 생각이나 반응의 감정의 주인은 다름이 아닌 당신입니다. 당신만 상처를 입지 않으려고 단호하게 처신한다면 당신 마음이 상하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 마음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고 축복해 주십시오. 그렇게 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당신 자신을 축복하는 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남을 증오하는 마음은 당신 자신을 증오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잠재의식의 진리입니다.